올라와라.
형, 이거 너무 기, 그, 많이 찍었거든요. 초반 거 다 지울게요. 막판 거 놔둘게요.
갈라, 갈라. 와우.
와, 힘쓴다, 힘쓴다.
와, 이거 우와. 옆에, 옆에 떨어졌는데. <laughs> 이상준이. 대박인데? <laughs> 욕할 거야.
십, 십칠 미터까지는 노려야 되겠던데. 아까 십칠 미터에 지나가던데요. 대, 돼지들.
갔어. 에이씨, 나빴어. 에이씨. 나오고 다 했는데. 안 돼?
뭐야? 몇 팡팡 나가라.
형, 내가 버린다.
예?
왜 안 돼?
예.
다 했어, 나.
예.
가, 가.
아,
뭐야, 이거? 뭐야? 너 뭐니?
뭐야, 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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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.
<laughs>
여기로 갔네.
저기 게 저쪽으로 갔다.
왜 자꾸 눈치 줘요, 랜딩하는데.
어, 보인다. 보이는데? 보인다.
야, 씨, 이 호, 이 호 추천하고 있었는데. 더 왔다, 더 왔다. 참치다, 참치다. 참치 맞아요. 참다랑어.
알아?
참치, 참, 참치, 참치.
저 맞네. 와, 지금 크겠네.
아이씨.
어, 뒷방 있지?
참치 맞아.
예.
천천히 해, 천천히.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오면.
내려 들어갔다.
태극권! 너의 직선 운동을 곡선 운동으로 만들어가지고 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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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형, 지금 태극권 해야 돼요. 이게, 얘, 이거, 여기서 반항을 하면, 어, 잠깐만. 또 떨어졌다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잡고 있다, 잡고 있다, 잡고 있다.
어, 아, 잠깐만. 작살질 부탁해요, 형. 나와요, 나와요. 형, 나와요. 형, 나와요, 나와요. 형, 갸프. 누더기 되는구만. 누더기 됐다, 누더기.
오! 나이스! 고기 걸려됐습니다.
야.
아, 어, 시선도 못 보더라. 어쩐지 힘을 못 쓰더라.
요거, 요거! 요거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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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어제도 요거 먹혔어요. 어제도 요거 먹혔어요, 어제도. 농, 농담이 아니라 저거 파는 것도 아닌데요.
많이 기다렸다. 와, 저 보글보글한다.
참치 이거 어떡해요?
참치 보글보글한다, 저게.
참치 걸레됐다. 와.